안녕하십니까. 독서의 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 실천하고 있는 독신 임성관입니다. 자, 그 사이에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을 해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다시 한번 감사 인사 올립니다. 더불어서 댓글로 격려와 응원의 글들 또한 질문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도 감사 인사 올립니다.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에 더욱더 열심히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벌써 7번째 내용으로 독서 태도의 성립에 대해서 그리고 발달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우선 태도에 대한 개념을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리면 영어로는 attitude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라틴어에서 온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aptus라고 하는 말인데 이 의미는 적합성, 적응성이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따라서 정리를 하자면 반응에 적응하는 준비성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어떤 상황이 생겼을 때 우리는 그에 알맞은 반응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물론 자연 반사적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어떤 상황들에서 이미 경험한 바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반응으로 나타난다. 이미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태도에 대해서 여러 학자분들이 이야기한 내용이 있는데 그 내용들을 차근차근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올포트라는 학자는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개인과 관련된 모든 사물이나 사태에 대한 반응에 영향을 끼치는 정신적, 신경적 준비 상태. 그런데 이제 이것 또한 경험을 통해서 형성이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우리가 살면서 많은 경험을 하게 되는데 물론 모든 경험을 할 수는 없죠. 그랬을 때 이미 경험한 바가 있으면 당연히 몸에서 기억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상태들이 바로바로 드러날 텐데 이거를 한마디로 태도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아제스와 피슈바인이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태도를 뭐라고 정의를 했냐면 주어진 대상에 대한 일관성이 있게 반응하는 학습된 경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역시 여기서도 학습된 경향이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이 말인즉슨 이미 경험을 해서 알고 있는, 즉 우리 몸이 기억을 하고 있는 그런 경향성을 한마디로 태도라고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사람의 태도를 보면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가, 그 사람의 사고방식 등등도 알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만큼 어릴 때부터의 경험, 그 학습의 결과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로는 브릭스라고 하는 분의 정의인데, 이분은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읽기 과정에서 긍정적인 태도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 태도는 결국에는 학습도, 학습 능력도 증진을 시킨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항상 부모님들께서 또는 선생님들께서 똑바로 앉아라, 뭐 열심히 읽어라, 뭐 등등 그런 말씀들을 하실 텐데, 이게 다 결국엔 태도에 대한 측면이겠죠. 왜냐하면 지금 이 브릭스의 이야기처럼 결국 그런 태도가 독서는 물론이고 나아가서는 학습에 대한 능력까지도 키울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계속 태도의 중요성을 강조하시는 게 아닌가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어서 스미스의 정의를 보겠는데, 스미스는 독서 태도를 뭐라고 정의를 했냐면 읽기 성취에 영향을 미치는 정의적인 영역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보통 인지적인 영역, 정의적인 영역 두 가지로 구분을 짓는데, 그때 정의적인 영역이라고 하게 되면 보통 감정, 뭐 정서에 대한 측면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 내용이 밑에 나와 있습니다. 감정과 정서가 수반된 마음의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앞서 우리는 독서의 심리적인 기초 이야기를 할 때 동기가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한 이야기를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결국엔 다 정서, 마음의 상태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는데, 이 동기에 대한 측면들이 결국 독서의 태도, 그리고 나아가서는 성취도에도 영향을 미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맥케나라는 학자의 이야기인데, 이분은 독서 태도를 뭐라고 정의를 했냐면 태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를 먼저 이야기를 했습니다. 독서 요인은 행동적 의도와 신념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어떤 행동을 할 때 어떤 의도를 갖고 있는가 라는 부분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한 그로 인해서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한 신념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먼저 했습니다. 그러면서 개인의 독서는 규범적인 신념, 결과에 대한 신념, 특정한 독서 경험에 대한 결과에 따라서 발달을 한다 라고도 이야기를 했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여러 신념, 즉 믿음인 거죠. 내가 이 독서를 했을 때 어떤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가, 즉 어떤 부분에서 도움받을 수 있는가 라고 하는 이런 신념들, 그리고 실제로 실천을 해봤겠죠. 그랬을 때 나의 신념에 얼마나 도달을 했는가, 즉 내가 기대한 바에 얼마나 효과를 받는가에 대한 그런 측면들, 이에 따라서 당연히 효과를 봤으면 계속 그 신념에 따라서 행동을 해 나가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발달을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오늘 내용 시작을 할 때 소개를 어떻게 했습니까? 독서의 힘을 믿기 때문에 계속 실천을 하고 있는 독신 임성관이라고 이야기 드렸죠. 바로 그 맥락입니다. 독서의 힘을 믿기 때문에, 신념이 있기 때문에 계속 실천을 한다. 그러므로 독서 능력이 계속 발달을 하고 있다. 성장을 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될 텐데, 바로 이제 이 측면이 맥케나가 이야기했던 그 내용과 통한다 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보시는 내용은 독서 태도 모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모형을 구성하는 요소들에 대한 측면입니다. 가운데에는 신념이 있습니다. 믿음에 대한 측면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신념도 인지적인 측면, 그리고 정의적인 측면, 마지막으로 행동적인 측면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때 인지적인 측면은 결국 머리에 대한 측면이죠. 생각, 사고, 따라서 신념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의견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또 하위 요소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정의적인 측면은 앞서 이야기 드린 바와 같이 감정이라든가 정서에 대한 맥락인데 결국 그걸 통해서 평가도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행동적인 측면은 의도와 태도에 대한 부분이라고 하위 요소가 담겨 있는데, 즉 어떤 의도로, 어떤 목적으로, 또한 어떤 태도에 의해서 그 의도를 달성할 것인가 라고 구분을 지어서 이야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요소들이 결국엔 신념이라고 하는 한 단어로 다 취합이 될 수가 있는데 독서 태도 모형에서 가장 중요한 측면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보시는 내용은 어떤 사람이 독서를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태도를 만드는 데 어떤 과정들이 필요한가, 즉 어떤 과정에 따라서 독서를 계속할 수 있는 태도가 만들어지는가 라고 하는 맥락의 내용이 될 텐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역시 동기가 있어야 됩니다. 중요하다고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죠. 독서만이 아니라 학습이든 혹은 그 외에 어떤 것이든 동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독서 동기가 제일 먼저 나와 있죠. 독서 동기가 이제 있어야 지속적으로, 독립적으로 독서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게 계속 독서를 하게 되면 비로소 태도가 확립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흔히 우리가 습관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독서 습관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습관 형성이 되게 되면 누가 이제 시키지 않아도 자기 스스로 독서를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단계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 말인즉슨 지속적으로 본인이 원할 때, 필요성을 느낄 때마다 독서를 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러면 그게 곧 지속적인 독서 태도로 정립이 된다, 확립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모형들이 만들어져 있기도 하고 실제로 이 모형을 통해서 연구를 하시거나 혹은 학생들에게 적용을 시키거나 그러는 분들도 계실 텐데, 우선 가장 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지금 그림이 상당히 복잡합니다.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포함되어져 있다. 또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가장 위에는 사회적인 구조 환경이라고 하는 게 담겨 있습니다. 역시 환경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사회적인 환경부터 시작을 해서 학교라든가 가정 내 환경 등등, 그리고 선생님, 부모 등등의 이런 인적인 환경들도 다 이 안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어쨌든 환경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먼저 영향을 끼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는 신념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앞서 신념은 이야기를 드렸죠. 즉 기대에 부응하는, 여기서 말하는 기대에 부응은 선생님이라든가 부모님들의 기대에 부응한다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메슬로우라고 하는 사람이 욕구 위계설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생리적인 욕구부터 시작을 해서 안전에 대한 욕구, 소속에 대한 욕구 등등 총 5단계로 이야기를 한 내용이 있는데, 그 가운데에서 과연 사람의 독서 동기에 영향을 미치는 그 단계가 어디일까라는 그런 이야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 3단계, 즉 소속이라든가 사랑에 대한 욕구를 채워줄 수 있을 때, 그런 기대가 있을 때 비로소 자발적으로 독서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이 내용을 방금 설명해 드렸던 신념, 기대에 부응하는 에다가 연결을 시켜보자면 부모님의 기대, 선생님들의 기대가 있죠. 그러면 아이들은, 학생들은, 자녀들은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독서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부모님, 선생님들로부터 칭찬을 받겠죠. 인정을 받겠죠. 사랑을 받겠죠. 그래서 보통 그 단계쯤이 되어야 비로소 독서를 할 수 있다. 물론 그러기 위해서는 부모님들, 선생님들께서 독서를 좋아하는 사람이어야 되고 평소에 독서를 권장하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래야 아이들은 부모님, 선생님들이 정말 독서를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내가 독서를 했을 때 사랑을 주겠구나, 인정을 받겠구나라는 것들을 알게 되는 거죠. 그런 기대감이 생기는 거죠. 그렇게 연결을 지으면 이해가 더 쉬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도 신념이 있는데 내가 비로소 실천을 했을 때 무엇인가를 얻을 수 있다, 달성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사실은 왼쪽에 있는 신념, 부모님, 선생님의 기대에 부응하는 것, 이 부분은 가장 기본적인 첫 단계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이제 그 단계를 뛰어넘으면 스스로 내가 원하는 바를 얻을 수 있는 단계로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따라서 저 단계까지 나아가야 스스로 독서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결국 평생의 독자가 된다라고 이야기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가운데 밑에 보시게 되면 독서의 목적이라는 것도 나와 있는데요. 스스로 독서의 목적을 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이 내용은 추후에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릴 텐데 목적을 수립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에 뭐 태도라든가 등등 여러 가지 것들이 또 서로 순환을 하면서 결국 한 사람의 독서의 태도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다라는 그런 내용의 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독서 태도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는데 항상 우리는 어떤 사람의 태도를 중요하게 여기기도 합니다. 그랬을 때 독서 역시도 경험에 의해서 정립이 되는 태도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였으니 특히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 또한 학생들을 지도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그 학생 자녀의 독서 태도 정립을 위해서 노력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다. 그런데 이제 그 방법 중에 한 가지가 먼저 독서하는 모습을 보이시고 또한 독서를 했을 때 인정받을 수 있다, 사랑받을 수 있다 라고 하는 신념을 심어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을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전국에 계시는 많은 선생님들, 학부모님들, 또 독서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구독을 할 수 있도록 계속 널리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